안녕하세요. Zestful Life의 제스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 채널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우선 제 채널명과 프로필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 프로필명 제스티는 흔히 레몬 또는 라임 zest라고 쓰일 때 그 신 상큼한 뜻의 zest에서 나온 말로, 이제 꼭 그런 신 상큼한 뜻뿐만 아니라 zesty로 했을 때 이제 활발하고 에너지 넘친다 이런 이제 뜻으로 제 프로필명을 지었습니다. 그리고 제 채널 Zestful Life는 이제 활발한 삶 또는 뭐 에너지 넘치는 삶을 준다 뭐 이런 뜻을 생각을 하고 이제 이렇게 채널명을 이제 짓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 프로필명과 채널명에 대한 설명이었고요. 이제 제가 주로 이제 촬영할 영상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제가 올해 해외에서 이제 거주하면서 이제 글로벌 서비스를 하고 있는 이제 웹게임을 하게 되었는데, 그래서 그 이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이제 왕좌의 게임 Winter is Coming, 그러니까 정식 명칭은 Game of Thrones Winter is Coming 이제 웹 브라우저 모드 해서 이제 글로벌 서비스 중인 이제 웹게임이 있는데, 그 게임을 이제 전 세계의 다양한 이제 나라에 살고 있는 이제 유저들과 같이 플레이하는 영상을 찍을 예정이고요. 그리고 또 다른 내용으로는 제 이제 퇴근 후 주로 하는 이제 League of Legends, 그 롤이라는 게임이죠. 한국에서 정말 유명한 롤 또는 이제 롤토체스, 그 영문명으로는 TFT 해서 그 두 가지 게임, 한 가지 게임에서 나오는 거죠. 그 이제 롤에서 그 롤을 또 게임하는 영상을 찍어서 이제 업로드를 시킬 예정입니다.
그래서 제 채널에 업로드할 영상들에 대한 설명이었고요. 일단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두 가지 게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, 이게 이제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Game of Thrones Winter is Coming, 그 왕좌의 게임 유명한 드라마죠. 미국 드라마 왕좌의 게임 겨울이 온다 해서 이제 이게 웹브라우저 모드로 된 게임인데, 이게 글로벌 서비스 게임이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다양한 전 세계 나라에 사는 많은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, 이제 대부분이 영어로 소통을 하죠. 영어로 소통을 하고 이제 같이 게임을 즐기고 뭐 이벤트를 하고 이제 이런 게 제가 재밌어서 계속 이제 오래 게임을 하게 되는데, 이제 이벤트 때 다른 나라 이제 친구들과 영어로 소통하며 플레이하는 영상들을 이제 촬영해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이제 롤이라는 화면이죠. 이제 롤이라는 게임은 뭐 워낙 유명하니까 다들 아시겠지만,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라이엇이라는 게임사에서 퍼블리싱한 이제 게임으로 뭐 전 세계적으로 워낙 유명하고, 이제 저도 아주 어릴 때부터 즐겨했던 게임인데, 뭐 최근에는 이제 가끔 저녁에 또는 이제 주말에만 이제 플레이를 하는데, 가끔 이제 롤 이제 게임 자체나 아니면 롤토체스 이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하는 거를 이제 영상을 찍어서 이제 올릴 예정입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앞으로 올릴 채널 영상들에 대한 이제 설명이었고요. 이제 이걸 마지막으로 제 채널 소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